요한복음 13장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새 계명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리라. 사람을 손과 발에 두 새 계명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대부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계를 보며 아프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일찍 출근해서 일하고 저녁 되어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서면 마냥과 귀찮습니다. 어지럼의 방, 쌓여있는 발레 설거지거리, 버려야 하는 쓰레기, 집안일이 눈에 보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이따 해야지 라고 간단히 씻고 누우면 그는 스스로 잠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피곤을 이기고 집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긴 섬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4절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은 천걸 만걸 무거운 몸을 이끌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아침 저녁부터 많은 일이 있었고 오랜 시간을 걸었습니다. 어느 정도 식사가 끝날 즈음에 예수님은 천천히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둘러섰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물을 떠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무엇을 하려느냐 어리둥절했습니다. 예수님은 마주 보는 제자 몸을 굽히시더니 그의 발을 씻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씩 보이대로 세심히 씻어주었습니다. 누구보다 피곤하면 예수님은 스스로 종이 되어 빗장 위에 앉았습니다. 거꾸로입니다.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어드려야 하는데 오히려 스승이 제자의 발을 닦아 주었습니다. 종이 주에게 허리를 숙여야 하는데 오히려 주인 종들 앞에 허리를 숙였습니다. 피조물이 자기를 섬겨야 하는데 오히려 자기의 피조물은 사람을 섬기셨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새로운 일입니다. 귀찮고 하기 싫어 남에게 미루고 싶은 일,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고 소홀히 여기는 일, 그를 주님이 하셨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랑을 관념과 철학 속에 두지 않고 손과 발의 중요함을 몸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제자 손과 발에 사랑을 둔 사람입니다. 주님의 서로 사랑하는 새 계명을 제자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제자를 귀찮고 불편히 사랑할 마음으로 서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제자를 사랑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귀찮아 내버려 바울을 주님의 손으로 씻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손에 몸을 입겨 우리 발을 닦게 하소서. 주님의 몸손 보여주신 사랑을 우리도 배불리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세요. 세계별 내게 주어진 서로 사랑하라. 세계별 내게 주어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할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내일 금요일입니다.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